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가운데 왕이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 잘 아는 그런 표현이죠. 택하신 족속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이스라엘을 이제 하나님 택하셨지만 이제 세계 모든 민족들 가운데 하나님 부르셔서 택하신 하나의 족속으로 만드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우리가 조금 정확하게 해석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은 제사장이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이고 왕이다라고 하는 뜻도 더더욱더 아닙니다. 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의 핵심은 왕을 섬기는 권세 있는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왕은 누구실까요? 제사장도 왕이 아니고 우리도 왕이 아닙니다. 우리의 왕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존귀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이제 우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백성을 택하시고 부르신 이유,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참된 예배자, 참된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이 장 오 절에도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 표현이 이 뒤에 한 번 더 나온 것이죠. 그래서 거룩한 제사장이 뒤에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 표현으로 쓰여진 것을 보게 됩니다. 거룩한 나라요, 소유가 된 백성이니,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 소유된 백성. 이제 다 같은 이야기죠. 믿음의 백성을 이렇게 표현하신 겁니다. 거룩한 나라. 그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구성하는 것이죠. 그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백성이라는 것이죠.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비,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우리를 구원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름다운 덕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아름다운 은혜를 선포하게 한다. 우리가 그것을 전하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뜻이죠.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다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전에는 자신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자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은 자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기 때문에 그 거룩한 제사장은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우리는 제사장이요 또 나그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영적인 것을 거슬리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육체의 여러 가지 유혹과 또 미혹해하는 것을 제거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육체를 제거하고 모든 것을 금욕하라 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기독교가 모든 것을 다 절제, 절제, 절제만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사는 어, 교단도 있고 사람도 있지만 나그네라고 하는 스탠스를 가지라는 겁니다. 나그네가 세상과 전혀 교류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교류합니다. 그곳에서 먹을 것을 얻기도 하고 쉬기도 하고 누리기도 합니다. 근데 그곳에 정착하지 않는 것이죠. 그곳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으나 그것이 전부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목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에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을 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인 중에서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원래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갈려지는데 이 베드로서 가운데에서는 좀 다른 표현인 것이죠. 이 이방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 세상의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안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야 한다. 행실을 바르게 가져야 한다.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기독교인들이 악을 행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그러한 고난들, 박해들이 있으면서 트집을 잡는 겁니다. 너희들 이런 거 나쁜 일이야. 너희들 악한 민족이야. 너희들 악한 자들이야. 예수 믿는 자들은 악해. 라고 하면서 비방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우리를 비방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살아가는 그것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들이 처음에는 오해하고 또 박해하고 하지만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보면서 또 나중에 주께서 이 땅에 오시겠지만 그 모든 일들 가운데 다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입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제도들이 있죠. 뭐 왕을 세우기도 하고 또 대통령을 세우기도 하고 또 뭐 군대가 있기도 하고 모든 제도가 있는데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땅 안에 질서를 지키고 또 그 땅 안에서의 선도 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선도 행해야 되고 그 땅 안에서의 선, 또 바른 일들도 법규를 지키는 것과 그러한 것도 기본적으로 당연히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나그네지만 그 땅을 지나가면서 그 땅의 법도를 지켜주는 질서 있는 자들이다. 무질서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위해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이게 무엇입니까? 세상의 왕과 총독 가운데서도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라 주어라. 우리는 왕을, 참된 왕을, 하나님을 모시는 백성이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해서 이 세상의 나라의 법칙과 그 왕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곧 선행으로 그 질서 있는 삶을 통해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려는 것이라. 알지 못하면서 비방하는 말을 막으려 한다. 십오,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담과 하와의 때도 그렇지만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그 자유는 악을 선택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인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금 그 선악과를 앞두고 있는 것입니다. 선을 행할 것인가 악을 행할 것인가의 그 자유를 가질 수가 있는데 그 자유를 악한데 또 자신의 정욕과 자신의 뜻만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하나님의 종은 무엇입니까? 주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움직이는 백성과 같이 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행동을 하라 라고 하는 거냐면 무사람을 공경하며 사람들을 공경한다, 존중해주고 높여준다, 형제를 사랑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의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존귀 여겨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을 존대하라, 왕의 명령을 따라라. 그래서 성경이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고 하나님 참된 왕이시지만 세상을 막 전복시키려고 하고 뭐 이런 느낌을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 중에는 세상의 지배를 받기 싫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반항과 반란의 그 요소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질서는 그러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이라 가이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세상과 하나님 나라 가운데 그것이 타협이 아니라 존대할 것은 존대하며 그러나 하나님의 것을 중요시하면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세상에서 너무 많이 기웃거리다가 세상을 더 중요시 여기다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고, 또 그것에서 떨어지기 위해서 세상을 완전히 단절되고 또 반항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데 그 또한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중심을 두면서 예배자로서 살아가며 세상 가운데서도 그 오해함을 풀기 위해서 바르게 그 질서 있게 살아가는 백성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터 가운데 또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학생은 학생대로, 또 군인은 그 부대 안에서, 또 직장인은 그 직장과 그 일터 안에서 하나님께 주신 그 질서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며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거룩함을 가질 수 있기를, 또한 당당함과 멋짐을 가질 수 있기를, 이웃을 사랑하고 공경하며 또 하나님을 존경하는 그 두려워할 수 있는 백성으로 살아갔을 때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며 품고 나아갔을 때 왕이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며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